어, 쌍순 드시네요. 견과류 들어가는 거.
아, 저는 다 먹어요.
한 삼 분?
아, 저는 은혜라고 하는데 그레이스라고 불러주시면 돼요.
근데 왜 그레스로 불러요?
은혜가 영어로 그레이스예요.
아, 그건 알아요. 사모예드. 이게 몇 살이에요?
다섯 살 생일 파티를 오래 했어요. 민식이가 전화해서 차두리님은 도착했는데 커피 드시고 오신다고 했다고.
네. 네. 안녕하십니까.
저도 오늘 처음 보신 분인데
그래? 연애 연기 하던 후배인데 쟤는 이제 그만뒀고.
연극 같이 했을 때 얘기를 해서
얘기했어, 얘기했어.
아, 저 쉬는 날이었는데 민석이한테 연락했더니 하게 온대요 해가지고 그럼 나도 갈래 이렇게.
안. 아, 예, 예.
누나 비키니 입고 들어가게? 커피 한 잔에 육천오백 원씩 나고.
똥 쌌다.
그래서 말하는데
락 풀 없은데요, 글래스 씨.
네?
락 풀이 없어요.
파도풀장으로 바꿨어요.